안녕하세요. 지난화에서는 니체가 왜 신은 죽었다고 외쳤는지 그 배경과 기독교에 대한 비판을 함께 살펴봤죠. 오늘은 좀 더 깊은 질문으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 니체가 말한 노예도덕이란 뭘까? 그리고 기독교의 겸손과 사랑은 정말 약자의 자기방어에 불과한 걸까? 니체는 도덕에도 계급이 있다고 봤어요. 강자의 도덕, 약자의 도덕. 그럼 예수님의 도덕은 어디에 속할까요? 파트 1 니체가 말한 노예 도덕이란? 니체는 이렇게 봤어요. 강한 사람은 자기 삶을 스스로 긍정하며 주체적으로 살아간다. 그런데 약자는 그 강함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복종과 겸손을 미덕으로 포장하며 도덕을 만든다. 이게 바로 노예 도덕이에요. 즉, 힘이 없는 사람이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만든 도덕 체계라는 거죠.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기독교는 이 노예 도덕의 정점이다. 파트 2 니체가 본 기독교 겸손이라는 가면, 니체는 기독교를 이렇게 봤어요. 강한 자를 이길 수 없으니까 그 강함 자체를 죄악처럼 여기고 반대로 약함을 거룩함으로 포장한다. 그래서 기독교는 현실 속 힘이나 삶의 의지를 억누르는 종교라는 거예요. 현실은 고통스럽지만 그걸 바꾸기보다 그냥 참고 죽어서 천국 가자고만 말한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기독교는 삶과 현실을 외면하고 형이상학적인 저 너머의 세계만 추구하는 도피적인 종교로 흘러간다고 니체는 본 거예요. 신학자 레오나르도 고프도 말합니다. 기독교가 현실의 고통을 외면하고 천국만 말할 때 니체의 비판은 예리하게 들어맞는다. 파트 3 정말 기독교는 도피하고 약함을 수긍하는 것으로 끝나는가? 니체가 본 기독교는 현실을 피하고 죽으면 보상받을 것이다라는 형이상학적 종교였어요. 하지만 정말 그게 기독교의 전부일까요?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복음을 믿고 그 나라를 지금 여기서 살아내려 했어요. 약자를 섬기고 원수를 용서하고 공동체를 세우고 가진 것을 나누며 살았어요. 이건 단순히 천국만 기다린 종교가 아니라 지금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길 바랐던 삶의 방식이었어요. 파트 4 하나님 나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시작되는 현실. 예수님은 단지 도덕 교사가 아니었고 단지 죽어서 가는 천국 얘기를 한 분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말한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서의 정의, 회복, 평화를 포함한 실천적이고 참여적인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신학자 몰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종교적인 상상 속에 있는 게 아니라 고통의 현실 안으로 들어오는 희망이다. 기독교는 현실을 피하는 종교가 아니라 현실을 다시 쓰기 시작하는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니체는 말했어요. 기독교는 약자의 자기 위안이다. 그 비판은 우리가 반성해야 할 부분이지만 우리는 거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기독교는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서도 시작된다고 믿는 신앙입니다.